조국 후보가 직접 제작한 사노맹 기관지 우리 사상이라는 책을 제가 가져왔는데요. 여기에 무장 봉기까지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조국 후보는 이석기 아로보다도 대한민국에 훨씬 더 위험한 인물이다. 제 말은 이겁니다. 이 사노맹 사과원, 남한사회주의과학원의 기관지 이 우리 사상 이 호인데요. 조국이 이 책자를 제작했다는 것은 판결문에 다 나옵니다. 일 심, 이 심 대법원 판결문까지 부인할 수 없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럼 도대체 여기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제가 좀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이 하도 많아서 분류하는데 아주 애를 먹었을 정도입니다. 첫 번째는 자유민주주의 정당을 폐지하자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이십 쪽에 보면 이 사노맹은 사회주의를 핵심 사상으로 하는 그런 정당이다. 사회주의 노동자당 건설에 나서야 된다. 노동자 계급 해방투쟁을 해야 한다. 노동자 계급 정당 건설이 문제이다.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우리가 봐야 될 그 포인트로 국가기관을 해체하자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거는 사노맹의 전술 결의 이런 문건에 나오는 건데요. 파쇼 포갑기관을 해체하자. 그리고 나서 각 계층 계급을 대표로 한 민중위원회를 설치하자. 우리의 헌법기관을 다 없애버리고 민중위원회로 가자. 이런 뜻입니다. 재벌을 국유화하자는 내용도 나옵니다. 경제위기의 주범 독점 재벌을 국유화한다. 법치주의를 파괴하자는 대목도 나옵니다. 합법 조직과 비합법 조직을 배합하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당당하게 투쟁을 통하여 합법성을 쟁취하자. 말은 이렇게 하지만 평소에는 지하에 숨어서 암약하다가 어떤 그 때가 되면은 다 같이 들고 일어나서 또 합법 투쟁을 하자, 이런 것이기 때문에 법치주의 같은 것은 아예 이 사람들 머릿속에 들어있지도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석기 아로 사건과 같은 국가 전복을 의심할 수 있는 대목. 이 우리 사상 이 호 사십일 쪽에 보면 무장봉기까지 언급이 됩니다. 남한 사회에서의 혁명은 무장봉기에 대한 고려 없이 승리를 기약할 수 없다. 저도 옛날에 이런 불온 유인물 많이 많이 들여다봤는데요. 대놓고 이렇게 아예 판매까지 하는 책자에서 무장봉기를 언급하는 것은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여기는 대놓고 폭력혁명 정당을 만들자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뭡니까? 사회주의 혁명하자고 하지, 그 폭력혁명하자고 하지, 무장봉기까지 들고 일어나자고 전부 하지. 그럼 뭐 얘기는 다 끝난 겁니다. 이래서 사노맹이 반국가단체, 사과원은 이적단체로 우리 법원의 확정 판결을 받은 겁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게 뭡니까? 거기에는 자유민주주의 정당, 또 헌법에 의한 국가기관, 기업, 법치질서, 법치주의 이런 것들이 다 기본적인 요소가 돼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깡그리 다 뒤집어 엎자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 조국 본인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뭐 자랑스럽지도 않고 부끄럽지도 않다? 폭력혁명, 무장봉기까지 하는 것이 부끄럽지도 않다고 하면은 뭡니까? 답변을 해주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도 그 사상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끄럽지도 않다고 하는 거 아니겠냐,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이런 분이 우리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이 될 수가 있는 걸까요? 이것은 마치 강도가 경찰청장이 되겠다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강도 전과자가 아닙니다. 지금도 강도를 꿈꾸는, 예? 폭력혁명 한때 그것을 꿈꿨다가 아니라 지금도 부끄럽지 않게 생각하는 이런 인물이 자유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을 해서야 되겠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이제 첫 문건을 하나 분석한 것에 이 정도가 나오니 이것은